원이 사랑한 문장이라는 건 모의고사에 한번 출제됐다는 거예요. 고 일, 이, 삼 통틀어서 시작해 볼게요. 문장이 보이면 좋은 것들, 주어 서술어 찾는 연습을 할 거예요. 시작해 봅시다. 이것을 위해서, 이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 아니야. 음소 추정 기간이 비교하려는 기준 패턴의 음소 개수와 동일한 개수가 되도록, 여기서부터 요만큼 되도록, 여기까지가 괄호, 단위 구간을 조합한다. 즉, 단위 구간을 조합해서 음소 추정 기간을 비교하려는 기준 패턴의 음소 개수와 동일한 개수가 되게 하는 겁니다. 이거죠. 일단 수단, 단위 기간을 조합합니다. 여기에 써볼까요? 단위 구간을 조합, 단위 구간 조합. 단위 구간을 조합해서 어떠한 결과를 얻고 싶은데요? 음소 추정 기간하고 음소 추정 기간하고 비교하려는 기준 패턴의 음소 개수를 동일하게 맞춰주는 게 목표입니다. 밑으로 내려갈게요. 논리실증주의자는 예측이 맞을 경우에 끊고, 포퍼는 예측이 틀리지 않는 한 끊고, 그 예측을 도출한 가설이 하나씩 새로운 지식으로 추가된다라고 주장합니다. 논리실증주의자는 옆에다가 주체죠. 논리실증주의자는 주체 또 누구 있었지? 포퍼는 뭐뭐 하면 새로운 지식으로 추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새로운 지식이 추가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구별하러 가야지. 언제? 논리실증주의자는 언제? 예측이 맞을 경우에, 예측이 맞을 경우에. 예측이 맞을 경우에 오케이, 새로운 지식이 추가된다. 포퍼는 예측이 틀리지 않을 경우, 예측이 틀리지 않을 경우, 이러한 경우 새로운 지식이 추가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괜찮나요? 다른 거야. 예측이 맞으면 지식이 된다. 예측이 틀리지 않으면 지식이 된다. 이거는 좀 다른 개념인 거야. 그러면 누가 이야기하는 지식의 개수가 더 많아질까? 포퍼가 얘기하는 게 더 많아지겠지. 틀리지만 않으면 되니까. 확인이 안 되는 경우에도 지식이 추가가 될 수도 있잖아.
다음 <clears throat> 액체 상태의 유무는 유무예요. 일 기압에서 온도가 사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응고하기 시작하는 반면 끊어. 고체 상태의 유무는 팔십 도가 녹아야 팔십 도가 되어야 끊습니다. 자, 액체는 어떠한 조건이 필요해요? 사십 도씨 이하. 사십 도씨 이하가 되면은 액체는 뭐가 된다? 응고되고. 즉, 사십 도씨 이하에서는 응고가 되겠고 사십 도 이상에서는 그대로 액체 상태로 있을 테니까 그냥 응고, 여기에선 녹아있는 상태가 되겠지. 고체는 언제? 팔십 도씨 이상이 되어야 녹고요. 팔십 도씨 이상이 되면 녹아. 그냥 팔십 도씨 이하에서는 응고되어 있겠지. 이러한 것들. 밑에 거는요, 끊어 읽기를 좀 연습을 하는 건데 이게 확실히 익숙해지면 끊는 게 줄어들 거예요. 근데 일단은 끊는 거를 좀 연습해 놓자. 옆에다가 요렇게 어디가 있을까? 밑에다가 요렇게 써놓을까요? 끊어 읽기 하고 싶어요. 끊어 읽기 하고 싶어요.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조건 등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먼저 끊어놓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면 바로 끊어놓고, 그 다음에 서술어가 나오는 부분 따로 체크해 놓고, 이 정도로 연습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일반적으로 A가 참인 기능세계들 중에 비교할 때 끊고 뭐뭐 할 때 B도 참인 가능세계가 주어라서 그냥 끊어놓은 거야. B가 거짓인 가능세계보다 현실세계와 더 유사하다면 쉼표 있으니까 끊어주는 거지. 현실세계의 나는 A가 실현되지 않은 경우에 끊고, 만약 A라면 요 표현 있죠. 논리학 기호인데요. 영어의 not이에요. not. 만약 A라면 not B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러한 겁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쉼표 있으니까 여기 한 번 더 끊으셔도 상관은 없고 이렇게 됐을까요? 그러면 아, 선생님 저 이거 읽었을 때 무슨 이야기인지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요건 어때? B도 참인 가능 세계가 현실 세계와 더 유사하다면 현실 세계의 나는, 어 죄송해요. 여기 끊어야 되겠지. 현실 세계의 나는 A라면 not B라고 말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주어 서술어만 잘라서 붙여 읽어도 됩니다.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이 앞에 나와 있는 지문 읽었어야지 이해되는 부분이었었을 거거든. 이렇게. 다음 페이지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 페이지 확인하러 갑시다. 현실 세계에 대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 이 지문은 패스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죠. 유전 정보가 담긴 디엔에이로부터 알엔에이가 생성되는 전사 과정만 일어날 수 있는 다른 생명체와 달리, 아, 일반적인 생명체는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가 생성이 되는구나. 레트로바이러스는 다른 생명체의 세포에 들어간 후 역전사 과정을 통해 끊어 자신의 알엔에이를 디엔에이로 바꾸고 그 세포의 디엔에이에 끌어들어서 감염시킵니다. <gasps> 레트로바이러스는 일반적인 생명체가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가는 것과 달리 알엔에이에서 디엔에이로 역전사가 됩니다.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가면 전사, 거꾸로 가면 역전사, 이렇게 하는 거지. 이종 이식의 또 다른 문제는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입니다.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생명체의 디엔에이 일부로서 레트로바이러스로부터 유래한 것으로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는 레트로바이러스에서 유래한 것이다. 바이러스의 활성을 가지지 않으며 사람을 포함한 모든 포유류에 존재합니다. 레트로바이러스는 이제 우리가 이 지문을 읽으면서 해야 할 일은 뭐야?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랑 그냥 레트로바이러스, 얘네 차이점을 파악하라는 거야. 네. 레트로바이러스는 자신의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에 담고 있고 역전사 효소를 가지고 있어 특정한 세포를 감염시켜. 이후에는 다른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속해 있는 생명체를 숙주로 삼아서 숙주세포의 시스템을 이용해서 복제 증식하고 일정한 조건이 되면 숙주세포를 파괴합니다.
일단 레트로바이러스는 숙주세포의 역전사 효소를 이용해서 여기 있죠. 자신의 유전정보를 알엔에이에 담고 있고 역전사 효소를 갖추고 있어. 역전사 효소는 그냥 지가 갖고 있는 거야. 남의 숙주세포의 역전사 효소를 이용한 거 아니야. 그래서 X. 물론 레트로바이러스는 여기 요만큼 괄호 알엔에이를 디엔에이로 바꾼다. 이 말은 맞지. 하지만 여기에 있는 숙주세포의 역전사 효소를 이용하여 이 부분이 틀린 거라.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세포를 감염시키는 존재는 레트로바이러스 말고 또 뭐 있어요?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 있지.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가 있죠. 세포에 감염당하는 존재는요, 숙주세포가 있고요. 또 뭐 있어요? 특정한 종류의 세포, 얘네들을 감염시킬 수가 있지. 그러니까 특정한 종류의 세포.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으면 되겠네요. 됐을까? 지문이 내용이 갑자기 이제 계속 슬금슬금 어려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세세하게 다 설명하고 이해시키려고 들지 않을 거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단계는 지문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겁니까? 이거고, 저는 요 정도로 정리해 드릴 거예요. 아, 레트로바이러스라는 게 뭐구나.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 어쩌고 저쩌고 다른데, 레트로바이러스와 내인성 레트로바이러스의 차이점을 파악하라는 게 이 지문의 포인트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해 놓으시면 된다. 됐을까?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문장이 어려운 내용을 다루지 않더라도 우리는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여기저기 왔다 가면서 설명할 수가 있으니까요. 스타이거의 빅토르 위고와 생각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로댕은 회화주의 사진을 대표하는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회화주의 사진에 대해서 얘기하려나 보다. 이 작품에서 피사체들은 찍히는 대상은 조각가 로댕과 그의 작품인 빅토르 위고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
로댕이라는 사람이 이 사진에 찍혀 있어. 그의 작품 빅토르 위고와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이 사진에는 로댕과 그의 작품 두 개가 같이 찍혀 있어. 머릿속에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면 돼. 스타이거는 누구야? 사진가지. 로댕을 대리석상 빅토르 위고 앞에 두고 찍은 사진과 청동상 생각하는 사람을 찍은 사진을 어머! 합성해서 하나의 사진 작품으로 만들었다. 같이 찍힌 게 아니라 합성한 사진이네. 그럼 회화주의 사진은 합성하는 건가? 의심해도 괜찮아. 하나의 사진, 이렇게 제작된 사진의 구도에서 어둡게 나타난 근경에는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과 서로 마주보며 비슷한 자세로 앉아있고 끊어. 환하게 보이는 원경에는 빅토르 위고가 이들을 내려다는 모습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 다시 그림을 그려봐야지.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과 마주보고 있고, 생각하는 사람, 조각상과 마주보고 있고, 여기 위에 빅토르 위고라는 사람이 얘네 둘을 내려다보는 듯한 사진, 그거 떠올리면 된다고 머릿속에. 단순히 근경과 원경을 합성한 게 아니라 두 사진의 피사체들이 작가가 의도한 바에 따라 하나의 프레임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합성했는데 어떻게? 작가의 의도로 합성한 거야. 당시로선 고난이도 합성 사진 기법을 동원한 것이다. 예, 오타네요. 동원한 것이다. 인화 과정에서 피사체의 질감이 억제되는 감광액을 사용했습니다. 밑에 일 번 사진을 두 개 합쳤다 그랬죠? 어떻게? 로댕과 대리석상, 빅토르 위고 이렇게. 청동상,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확인해 놨죠. 원경 여기 들어가고 근경 요거였었구나. 그리고 물론 우리는 이제 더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둡게 나타난 근경 밑에다가 어두워 이렇게 쓰고, 원경 밑에다가 어떻게 환하게 보여, 밝아, 이런 말 정도 하나 정보를 더 추가할 수 있으면 완전 좋지. 괜찮을까? 그리고 얘네들이 합성을 할 때 이거 굉장히 고난도였어. 그리고 작가가 의도한 작가가 의도한 도구의 도구랜다.
작가가 의도한 구도로 찍혀있는 사진이었지. 이러한 정보를 찾아낼 수 있으면 된다. 일 번. 원경, 멀리 있는 대상을 따로 촬영한 것은 청동 인물과 청동상이 찍은 근경의 사진과 합쳐질 때 대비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였었던 것이다. 대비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 따로따로 촬영했을까? 그거는 아니야. 어, 다른 목적이 있었겠지. 그렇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밑으로 내려보죠. 인간의 얼굴은 생김새와 표현력의 면에서 무엇 구별된다. 예를 들면 아무 말이나 써? 뭐 동물과 구별이 됩니다. 뭐뭐와 과 이런 말 오면 되지. 다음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적절한 거 찾아봅시다. 인간은 대화를 나눌 때 표정을 순식간에 만들어서 말의 의미를 보강합니다. 제일 중요한 말은 뭐 같으니? 인간은 표정을 순식간에 만듭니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한 말이지. 이렇게. 다음, <clears throat> 입술이 벌어진 상태에서 입꼬리가 살짝 위로 올라간 모습은 행복함을 의미합니다. 괜찮나요? 근데 입술이 벌어진 상태에서 and 입꼬리가 살짝 위로 올라간 모습은, 그러면 요렇게 둘이는 잘라놓기는 했지만 얘네 둘이 한 세트네. 그쵸? 따로따로가 아니지. 그러면 같이 묶어서 가야 되겠죠? 정답은 삼 번. 됐을까? 다음 또 하나 보러 갈게요. 문장 읽는 연습하는 거니까요. 중요한 부분 또 찾으러 갑시다. 학급의 괴롭힘의 상황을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의 문제로만 여기고 회피하는 태도는 가해자를 돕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어디까지가 주어니? 여기까지가 주어죠. 회피하는 태도는 이런 거. 여기까지가 주어라고. 어, 잠시만요. 어, 죄송해요. 육 번. 문장이 어짜 갑자기 길어졌다 했다. 육 번 볼게요. 세계 여러 나라가 주어져 끊어. 바비 인형의 생산 과정에 관련되어 있다. 세계 여러 나라가 관련되어 있다. 어디에? 바비 인형 생산 과정에. 저 말이 제일 중요하겠지.
여러 국가들이 주어야 끊어. 바비 인형의 생산에 끊어. 각기 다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역할을 담당합니다. 여러 국가들이 담당합니다. 무엇을? 각기 다른 역할을. 삼 번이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미국에서 끊어. 샘플링과 관련하여 제기된 소속 저작권 소송이 끊어. 변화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샘플링과 관련하여 제기된 이라는 말이 뒤에 오는 저작권 소송이라는 말을 꾸며주고 있지. 단순히 저작권 소송? 아니요. 샘플링과 관련하여 제기된 저작권의 소송. 그래서 삼 번 정도가 확인이 될 겁니다. 문장의 어느 부분이 중요한가 그냥 감 잡는 거지. 다음, 샘플링은 끊어. 원작자의 허락을 받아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예술기법으로 인식된다. 샘플링은 예술기법으로 인식된다. 어떠한 예술기법? 원작자의 허락을 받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예술기법으로 인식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예술기법까지 체크해 줘야 되겠네요. 답은 사 번. 이러한 삼 차원 프린트는 끊어 여러 분야에 활용이 됩니다. 이러한이라는 말은 필요 없는 말이겠네. 삼 차원 프린터는 여러 분야에 활용이 됩니다. 누구? 여러 분야에. 그래서 아, 이런 문장이 나오면 다음 문장에서 여러 분야 도대체 어딜까 궁금해하라고 이거지. 십일 번. 의료 분야 종사자들은 끊어 주어라서 인간의 신체로 이식할 인공물을 끊어 삼 차원 프린터로 끊어 생산해 냅니다. 여기에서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의료 분야 종사자들은 생산합니다. 무엇을? 인간의 신체로 이식할 인공물을 삼 차원 프린터로 해석해냅니다. 목적어, 요게 제일 중요한 거겠지. 아, 주어 서술어 빼놓고 목적어가 중요하다고 좀 생각해도 나쁘지 않겠군. 이런 것들. 방관만 하던 소극적인 학생들은 끊어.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끊어. 지원을 받아야 합니다. 뭐가 중요한 거예요? 목적이 중요한 거야. 목적이. 뭘 받아야 돼? 지원을 받아야 합니다. 지원이 중요한 거지. 됐을까요? 오늘 마지막 한 문장만 더 볼게요. 십삼 번.
학급의 괴롭힘 상황을 끊어. 가해자와 피해자의 사이의 문제로만 여기고 and 회피하는 태도는 가해자를 돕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가해자를 돕는 것이다. 그러니까 뒤에 말은 중요한 거는 아니죠. 뭐가 가해자를 돕는 것이다? 학급의 괴롭힘을 가해자와 피해자의 사이로만 여기고 회피하는 태도는 삼 번. 요렇게 확인하셔야 되겠네. 만약에 삼 번이 없었다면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의 문제로만 여기고 회피하는 태도, 요게 제일 중요한 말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 요거죠. 됐을까요? 일단 정지.